네, 자 그럼 오늘의 첫 순서 이슈 시그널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도록 다양한 이슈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사님, 오늘은 어떤 이슈 살펴볼까요?
네, 요즘에 뭐 이제 투자를 이제 망설이신 분들이 상당히 좀 많아졌는데, 또 한편으로는 또 부동산 이제 금리가 또 어느 정도 좀 약간 안정에 따라서 아, 이거 투자를 또 이제 망설인 거에서 좀 더 이제 알아봐야 된다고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또 요즘에 또 투자를 많이 하려고 하는데 아파트 가격이 또 많이 오르다 보니까 하락하는 분위기 때문에 못 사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뭐 다세대주택은 요즘에 뭐 전세 사기 그런 부분 때문에 좀 불안해서 못, 투자를 못 하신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저 오늘부터 해가지고 이제 뭐 다세대주택이나 뭐 오피스텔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투자들에 대한 장점과 단점을 좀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는 쉬운 내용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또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로 좀 추스렸으니까요. 같이 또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제목은 이겁니다. 자, 현명한 다세대주택 투자 방법입니다. 자, 이 다세대주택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한편은 우리가 보면 아파트가 선호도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 상당히 많죠. 아파트 선호도가 상당히 많은데 또 반대로 향후에 아파트를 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디딤돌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또 다세주택이 되겠습니다. 물론 아파트를 사가지고 뭐 재건축이나 뭐 그런 부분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노후된 아파트 뭐 저층 아파트에서 같이 묶어서 재개발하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보통은 이제 투자 금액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을 같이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을 찾다 보니까 이제 다세주택을 많이 투자하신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장점이 뭐 단점이 있겠죠. 장점 같은 경우가 있는데, 장점은 일단은 관리비가 보통 없거나 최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이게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건 뭐 다음 시간에도 말씀드리긴 할 텐데, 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연식이 오래되면 이제 노후도가 당연히 있으면 어느 정도 수선하는 부분도 있겠죠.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는 관리비로 장기 수선 충당금을 이제 예치를 해놔가지고 이 관리 업체나 뭐 관리 이렇게 맡겨가지고 뭐 향후에 뭐 공동 건물에 대해서 뭐 하자 보수를 하거나 뭐 문제가 있었을 때 그걸 대처할 수 있는데, 이 다, 이, 이 다세주택 같은 경우나 그다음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이 지금 장기 수선 충당금 관련돼서 지금 뭐 진행되는 것들이 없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다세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한 이십 년 정도 지난 이제 다세주택이 있다고 할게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자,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이십 년 지나면 이제 노후도가 있으면 이제 교체 공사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그 엘리베이터 교체할 때 비용이 상당히 좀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세대수가 적은 세대수에서 이거를 비용을 충당할 때 갑자기 목돈을 내야 된다면 어떤 분들은 바로 반대할 수도 있고, 뭐 지금 당장 못하면 뭐 엘리베이터가 그러면 위험한 부분도 있고 나중에 뭐 운행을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그래서 뭐 관리비가 없거나 최소인 경우가 장점일 수도 있겠지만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자, 반대로 말하면 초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관리비나 뭐 없거나 최소인 경우, 물론 임차인이 발생되는 부-, 임차인 내는 부분이 있겠지만 뭐 큰 목돈이 들어가지 않는 건 또 장점이 될 수도 있다. 어떤 좀 역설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관리비 전월세가 좀 비교적 저렴하다 말씀드렸는데, 이 아파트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뭐 같이 우리 뭐 공용 면적 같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노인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어떤 뭐 편의시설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주상복 같은 경우는 뭐 골프 연습장이나 수영장, 뭐 다양한 시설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시설 운영비나 특히 뭐 주, 이 지금 겨울철 같은 경우 난방비 같은 경우도 공용 면적 같은 게 아무래도 좀 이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지금 오피스텔 아파트가 상당히 비용이 많이 나오죠. 관리비 같은 경우는 다세대주택은 상대적으로 관리비가 좀 적게 나오는 게 좀 장점이 있고, 이거는 이제 실거주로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상당히 이런 것들을 체크하셔서 만약에 어 단기적으로 좀 거주를 하신다면 뭐 다세주택도 나쁘진 않다. 왜냐면 요즘은 상당히 좀 편의시설들이나 뭐 물론 공간 주차 확보 같은 경우는 좀 있긴 하겠지만 어느 정도 내부나 그런 것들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 자, 중요한 건 이거죠. 개발 지역 같은 경우에 매매 차익하고 임대 수익을 같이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 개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가야겠죠. 자, 노후된 건물을 투자하는 방법들이 있을 텐데, 자, 연식이 오래된 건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세 보증 같은 경우가 상당히 낮겠죠. 또는 수익형 부동산을 받으시려고 하더라도 보증금 대비했을 때 임대료가 상당히 낮을 겁니다. 연식이 오래됐다 보니까요. 하지만 뭐 매매가는 비싸겠죠. 자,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연식이 아, 아, 뭐 컨디션이 아주 우리 건물 상태가 상당히 좋다고 하면 어느 정도 임대료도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다는 거 좀 장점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입지 여건하고 우수하고 임대 수요가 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월세 수익을 활용하기도 좀 괜찮다. 이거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당연히 단점이 있겠죠. 자, 단점이라고 하면 아파트 오피스텔에 비해서 감가상각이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자, 우리가 이 새로 지은 건물이 있을 거죠. 뭐 콘크리트 구조로 보통 이제 집을 지을 테니까요. 뭐 콘크리트 구조로 이제 집을 지었는데, 자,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 당연히 건물 가치는 상당히 하락, 이제 현저하게 떨어지는데, 아파트 오피스텔 대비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감가상각이 상당히 빠른 편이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고요. 또 두 번째는 이 다세주택 밀집 지역 같은 경우에 공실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당연히 우리가 보면 우리가 전세 요즘에 보면 문제되는 지역들 보면요, 상당히 다세주택이 많은 지역들이 있는데, 자, 이런 지역이 가장 고민되시는 분들은 가장 쉬운 건 이겁니다. 자, 개발 가능성이 있는 지역들 보면요, 실제 인근 가격들이 토지값이 상당히 높습니다. 또는 뭐 단독주택이 됐든 이 층짜리 옛날 집들을 보면 가격이 비쌉니다. 자, 그럼 뭐냐면 이 다세주택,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빌라라 표현을 쓰는 이 다세주택을 공급을 하고 싶어도 이미 기본적으로 토지값이 비싸면 거기다 플러스 알파 공사비가 추가되면 상당히 시세보다 높은 가격이면 분양이 잘 안 되겠죠. 당연히 그러면 이런 지역들은 다세주택을 공급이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 토지값이 상당히 저렴하거나 또는 뭐 개발 호재가 없는 지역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많이 뭐 시세에 대비했을 때 토지값, 토지를 매입을 좀 상당히 좀 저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은 계속적으로 공급이 늘어났기 때문에, 자, 이 밀집 지역 같은 경우는 알아보는 부분들은 공실 필요할 수 있는 부분들은 신규가 많아, 많이 공급되는 지역들은 좀 배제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요즘에 보면, 노, 요즘에 보면 우리가 보면 각종 사이트 보면 밀집도나 그런 것들 보면요, 노후도 같은 경우도 그래프로 또 지도로 또 표시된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아파트하고 오피스텔 공급에 상당히 민감하다 써놨는데, 자, 인근에 오피스텔이 많이 좀 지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종 주거 지역에 다세주택이 새롭게 지은 다세주택에 투자를 들어갔는데 바로 길 건너편에 뭐 오피스텔, 준주거 지역에 오피스텔이 들어, 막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당연히 임차 수요는 당연히 그쪽으로 좀 더 많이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소형 평수 같은 경우는 서로 경쟁할 때 그런 경우가 많고요. 보통 이제 오피스텔 뭐 쓰리룸으로 내진 않지만 뭐 가족 단위로 들어오신 경우 당연히 다세주택이 보통 이제 더 방이 세 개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건물 관리에 따라서 향후 가치가 크게 달라집니다. 자, 이걸 상당히 공감하는 부분이 뭐냐면 신규로 지어진 집들이 있고 제가 한 칠, 팔 년 정도 대비했을 때 건물 관리 관련돼서 비교 분석을 해보면 건물 관리 좀 신경 많이 쓴 데는 외벽이나 상당히 뭐 컨디션 상당히 좋은데 좀 많이 어, 어떻게 보면 방치를 했다는 지역들 보면 상당히 차이가 많이 벌어집니다. 물론 이건 관리는 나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 같이 공동체로 거주하신 분들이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관리업체의 선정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투자 성공 요소 뭐 그냥 쉽게 풀어드릴게요. 뭐 어려운 내용 풀 거 없으니까 일단 지하철역 인근으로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뭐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안 된다 하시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지금 뭐 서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요. 어찌됐든 지하철역 교통이 좀 좋은 지역들, 입지 좋은 이런 지하철역 인근에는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으로 많이 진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또는 뭐 이 역세권 인근으로 개, 개발해서 십부터나 다양한 사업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역 인근으로 상당히 투자 포인트 잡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당연히 학군 같은 경우 녹지 공간도 당연히 좀 좋겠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지하철역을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는 지하철역 인근 위주가 향후에 뭐 용적률이나 그런 개발했을 때 인센티브를 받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거를 항상 포인트 잡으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방 개수에 따라 수입자 구성은 좀 주, 중요한데 가끔 뭐 다른 뭐 어떤 뭐 광고나 그런 것들을 뭐 보면 뭐 다세주택 홍보를 하는데, 자, 원룸을 홍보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치동 인근에 뭐 원룸 홍보하는데 강남 팔학군에 대해서 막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강남 팔학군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뭐 자녀들이 있는 부모들이 원룸에서 거주하지 않겠죠. 보통은. 물론 나와서 하는 경우 있겠지만, 자, 그러면 뭐 고등학교 근처 뭐 학군이 좋다 강남 팔학군 이야기하는데 원룸 소개하는 거하고는 전혀 매칭이 안 되겠죠. 또는 막 직장인들 엄청 많은 지역에서 뭐 젊은 사람들 타겟으로 역 근처에 인근에 보면 뭐 우리 보면 상업지구가 있고 주거 환경은 좀 쾌적하진 않지만 출퇴근이 편한 지역에 뭐 쓰리룸이나 좀 방 넓은 지역에 가족 단위가 쾌적하게 아이들과 살 수 있는 지역이다. 그것도 또 잘못된 설명이죠. 하지만 실제 그렇게 설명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거에 대해서 현혹돼서 사셨다가 뭐 임대가 잘 안 맞춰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외관하고 실내 편의시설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요즘에는 뭐 비슷비슷하게 상당히 또 신경을 많이 쓰는 집들이 많기 때문에 실적 눈으로 뭐 직접 보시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요. 유의할 점이 중요하겠죠. 일단 시장, 병원, 주위 편의시설 부족한 곳이 좀 상당히 피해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시장이 바로 앞에 붙어있으면 개발이 상당히 용이하진 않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긴 하지만 인근의 편의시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있어줘야지 임차 수요가 받쳐주고 실거주, 실수요가 받쳐줘야지 어느 정도 향후에 매도했을 때도 상당히 이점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중요하고요. 아까 보수관리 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무분별하게 건축된 건물이 가장 중요한데, 실제 어떤 지역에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서울의 어떤 지역 같은 경우에 보면요, 집을 딱 지었어요. 딱 분양을 받고 뭐 임대를 놓고 뭐 예를 들어서 갭 투자를 했는데 이 년 지나고 사 년 지났는데 옆에 또 집을 지어요. 그럼 당연히 새로 지은 집은 더 시설도 좋을 거고 인테리어도 상당히 좋을 거고 뭐 당연히 그 안에 들어가는 뭐 빌트인이든 뭐 가전제품도 훨씬 더 좋겠죠. 자, 그런 지역들은 당연히 피해야 되고요. 또는 어떤 지역들을 보면요, 뭐 개발 지역에 한데 좀 뭐 서울 같은 경우는 좀 아니죠. 경기도권이나 뭐 다른 지역들 보면요, 동떨어진 곳에다 좀 집 지은 경우도 있습니다. 자, 물론 가격이 저렴해서 지은 부분이 있겠지만 이런 지역들은 장기적으로 갖고 가시기에는 상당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만약에 거주하시는 분들에서는 단기적으로 좀 거주하시다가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다음 개발 지역에서 높은 가치가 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개발 지역 보면 우리가 두 가지로 서울 기준은 두 가지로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신통기획 관련된 지역들에서 뭐 우리가 뭐 당연히 뭐 권리산정 기준이 있겠죠. 그래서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이전 건축물로 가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뭐 모아주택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좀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기 때문에 모아주택 인근 지역에 개발 가능성 있는 지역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재개발 재건축 소액 투자로 가능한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이 빠르다는 거는 두 가지 결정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개발이 될 가능성에 소액으로 투자하는 부분에 연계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갭 투자해서 시세 차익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감가상각이 빠르기 때문에 단기적, 중기적 투자로 접근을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고요. 당연한 건 입지 여건, 임대수요 중요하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체크해서 뭐 투자하신다고 하시면 뭐 다세주택이 뭐 요즘에 좀 많이 언론에서 막 이슈가 되다 보니까 뭐 무작정 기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뭐 서울에서 물론 오십 퍼센트 이상은 아파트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들을 보면요, 아직까지 다세주택들이 많고 이런 지역들이 향후에 이제 개발해서 아파트로 변신할 수 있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딤돌 할 수 있는 역할, 수익 투자 가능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또 살펴보시고 투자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정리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오피스텔 투자로 좀 접근으로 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